안녕하세요. 저는 남자친구와 오백십육 일이 된 씨씨 정지은입니다.
야.
그 마지막 연애가 고등학교 때인 이유진입니다.
좋죠.
야.
네, 저는 근 이십일 년간 연애를 한 번도 하지 못한 모태솔로 이준기입니다.
와.
저는 근 이십이 년 약 칠천칠백칠십칠 일간 연애를 하지 못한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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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거의 이거 도박 이거 아닌가요? 이거 내리면은 띵띵띵띵.
칠칠칠칠 이상
<laughs> 백팔이다, 백팔.
잭팟이 터진 모태솔로 칠천칠백칠십칠 일 김이환입니다.
넘었잖아. 직업을 찾아주고 어떻게 인연을 만들어 나갈까, 아니면 그 안에 있는 돈을 쌩까.
<laughs>
양아치구나 진짜.
일단 내 생각에 십만 원 이상이면 쌩 까는 것도 나쁘지 않아.
자,
자,
잠깐만, 야 봤는데 오만 원짜리 두 개야. 어? 약간 신사임당이 두 명이네?
어, 개,
자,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약간은
확실한 십만 원인가 밥 한 끼인가? 밥 한 끼가 아니라,
마음에 드는 여자와의 밥 한 끼인가? 확실한 십만 원인가?
이건 여기가 대답해야지 우리가
아,
야, 십만 원.
아니라.
저도 십만 원을 선택하겠습니다. 아.
쓰레기 새끼들.
이러니까 얘네가 연애를 못하는
너네가 그렇게 연애를
야,
거야.
못하는 거야.
골라봐.
그러니까 연애를 못하는 거야.
골라봐. 십만 원.
나는 당연히
그래도 십만 원이야.
넌, 너는 뭐, 나는 뭐.
당연히 마음에 든 사람 만나겠지.
아, of course.
내가 보기엔 이러니까 얘네가 연애를 못하는 거야. 십만 원은 진짜 사비라는 다 써. 근데 그 사람이 주는 행복은 삼 개월보다도 더 오래 간다는 거지. 아, 다 같이 박수! 야, 빨리 치라고!
아니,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게 난 딱 지갑만 돌려주겠다라는 난 착한 사람이다 라는 순수한 메시지.
보지 마.
일단 만나야 돼.
어, 일단은 그냥 만나서 자연스럽게 뭔가 남자가 그 거기서 조, 조금씩 step by step 뭔가 천천히.
당장 만나.
Step by step. Oh baby.
아, 뭐, 아, 나 별로.
오, 질문 질문 질문.
뭔데, 뭔데?
여기서 궁금한 게 프로필 사진에 기록이 많은 게 좋을까 아니면 조금 있는 게 좋을까?
적은 거.
당연히 적은 게 좋지.
적, 당연히 적은 거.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어? 이 사람이 누굴까? 어? 어떻게 내 지갑 가지고 있지? 어, 만났을 때 뭔가 더 알아갈 수 있는 게 많은 게 중요한
그러니까
아,
거지.
차라리 프로필 사진이 많은 것보다 아예 없는 게 나아.
당연, 당연.
아, 감사합니다. 저 혹시 식사는 하셨어요? 아, 그럼 저희 뭐 좀 먹으러 갈래요? 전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내 개인적으로는 파스타가 제일 무난하고 하다고 생각해.
지금 삼겹살도 있어.
아, 밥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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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는 에바고.
에바야?
어.
왜?
뭐, 고기가 왜 안 좋은 거야?
왜 마음에 들면 쌈 하나 더 싸주고.
먹여준 거 이렇게 아.
아, 진짜.
돈가스가 더 좋은 거야.
야, 나는
스테이크보다 덜, 덜 부담스럽고
맞아, 그지.
잠깐만, 돈까스 vs 스테이크야?
적당히 적당히 분위기 있고.
갑자기?
이거 스윙스 재평가 시급하다니까 진짜로.
아, 그 돈가스가 좋은 게 이게 썰어야 하잖아.
맞아.
썰다 보면 이 팔뚝에서 힘줄이 막 울뚝불뚝 솟으면서 그 섹시한 그게 있다고.
아, <laughs> 섹스어필, 섹스어필.
아니 일단 힘줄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야, 어머, 힘줄 없는 사람이 어딨어. 야, 이완 형도 있어, 우리 힘줄.
나 힘줄은 있어.
야, 왜 이현이한테 그래?
이거 팔 조르고 막 왔다 갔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으아, 이거 이야 이거 하면 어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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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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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돈가스, 돈가스, 바삭바삭 돈가스. 너무 맛있어. 또 먹고 싶어. 돈가스, 돈가스, 살살 녹아 돈가스.
다 드셨으면 이제 일어날까요? 아, 제가 계산하려고 했는데 그럼 이 차는 제가 살게요. 어디 가실래요?
응, 무조건 술집 아니야?
술집이지. 마음에 들면 술집이지.
그래? 근데 술집 가면 자기의 그 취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잖아. 막 누굴 물,
음,
자기가 주량이 진짜 주량이 그지
못 밀거나.
음,
같지 않은 이상 술집 가는 게 좋지.
맞아, 내가 소개팅 간다고 할 때마다 옆에 여자애들이 오빠는 절대 술 먹지 마 이러더라고.
나 형 술을 마셨으면 좋겠는데, 형.
그래.
아 근데 오빠 적당히 마시면 괜찮지.
아, 근데 소개팅 가서 막 술 마시는데 막 뒤져라 마시는 사람은
맞아 맞아.
그치?
없지.
없, 거의 없지 않아?
그냥 약간 좀 더 편한 분위기를 위해서 하나의 사인이
그치? 예. 그치, 그치.
음,
아니냐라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싸, 아,
생각.
그런 거지.
사인이죠.
여자든 남자든 일단 술 마시자고 하는 거 자체가.
응. 그치, 그치.
술을 핑계로 좀 더 진솔한 얘기를
음, 어,
그렇지. 그리고 일단 술을 마신, 마시면 대화 자체가 길어져.
할 수 있는.
음,
밥 먹으면 한 시간이 땡인데 술 마시면 막사 탈 때까지지 뭐.
다이다리 뜨고 싶진 않을 것 같아.
아, 다이다이는 아니 솔직히 만약에 야 들어봐.
너가 술 버릇을 잘못 들인 거야.
야야야 솔직히 솔직히 이렇게
너 술을 항상 잘못 마셔서 그래.
어떤 이상한 동아리에서 맨날 그렇게 먹으니까.
남자가 있어. 근데 야 너 왜 뺑기 쳐? 막 이러는 막 야 미디어 빠꾸 있어? 이러면은 아 이거 졸라 오바지.
이 새끼 뭐지?
이거 뭔가 잘못되고 있다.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어.